어느 날 갑자기 평소와 같던 상대방의 연락이 눈에 띄게 줄어들기 시작했다면 여러분의 마음은 어떤 파동을 겪게 될까요? 손에서 좀처럼 놓을 수 없는 휴대폰, 그 화면에서 혹시라도 새로운 알림이 뜰까 애타게 기다리는 우리의 모습은 어딘가 낯설지 않으실 겁니다. 한두 시간 만에 답장이 오던 메시지가 반나절, 혹은 하루가 지나도 깜깜무소식일 때 우리의 심장은 마치 롤러코스터를 탄 듯이 위아래로 요동치기 시작하죠. 도대체 무엇이 우리를 이렇게까지 흔들어 놓는 걸까요? 겉으로 보기엔 사소해 보이는 상대방의 연락 빈도 변화가 왜 우리 마음속에 이렇게 거대한 파동을 일으키는 걸까요? 혹시 내가 뭔가 잘못했나? 나에게 문제가 생긴 걸까? 상대가 나를 싫어하게 된 건 아닐까? 하는 수많은 질문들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머릿속을 가득 채우게 되죠. 마치 거울을 들여다보며 내 모습 어딘가에 결함이 있지는 않은지 확인하려는 것처럼 우리는 스스로를 의심하고 자책하는 덫에 빠지기도 합니다. 이 미묘한 변화 하나가 우리의 평온했던 일상을 송두리째 흔들어 버리고 심지어는 잠 못 이루는 밤을 선물하기도 하죠. 이 감정은 결코 여러분 혼자만이 겪는 특별한 고통이 아닙니다. 인간이라면 누구나 관계 속에서 느끼는 보편적인 불안감, 그리고 복잡한 심리적 역학에서 비롯되는 아주 자연스러운 현상이죠. 우리는 모두 타인과의 연결 속에서 안정감을 찾고 그 연결이 약해질 때마다 본능적으로 위협을 느끼곤 합니다. 그래서 상대방의 연락이 줄어드는 것은 단순히 메시지 한두 통이 오지 않는 문제가 아니라 우리의 관계가 흔들리고 있다는 위험 신호처럼 느껴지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과연 그럴까요? 이처럼 예민하게 반응하는 우리의 내면에는 어떤 심리가 숨어 있는 걸까요? 그리고 상대방의 연락 감소가 항상 부정적인 의미만을 담고 있는 걸까요? 오늘 우리는 이 모든 질문에 대한 답을 함께 찾아 나서 보려고 합니다. 막연한 불안감에 잠식당하는 대신 이 현상의 본질을 깊이 이해하고 우리 스스로를 지켜낼 수 있는 현명한 대처 방안을 모색하는 여정을 떠나볼 겁니다. 단순히 위로를 건네는 것을 넘어 여러분의 마음속에 자리 잡은 불안의 뿌리를 탐색하고 관계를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새로운 시각을 제공해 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이제부터 우리는 상대방의 연락 빈도 변화가 우리의 감정에 미치는 복합적인 심리적, 관계적 요인들을 하나씩 짚어보며 그 안에서 우리 자신을 지키는 단단한 정서적 대응 방안을 함께 고민해 볼 겁니다.
왜 우리는 이토록 작아 보이는 변화에도 크게 흔들리는지, 우리의 내면 깊숙한 곳에서 어떤 감정들이 움직이는지, 그리고 이 감정들을 어떻게 건강하게 다스려 나갈 수 있을지에 대해 진솔하게 이야기 나눠볼 예정입니다. 이 시간을 통해 여러분은 자신을 더 깊이 이해하고 외부의 변화에 덜 흔들리는 강인한 내면을 가꾸는 소중한 기회를 얻게 되실 겁니다. 자, 그럼 그 첫걸음을 함께 내디뎌 볼까요? 자, 그럼 그 첫걸음을 함께 내디뎌 볼까요? 우리가 왜 작은 변화에도 이토록 크게 흔들리는지 그 내면의 목소리에 귀 기울여 보는 시간이죠. 상대방의 연락이 줄어들기 시작했을 때 마치 휴대폰 화면이 나를 시험하는 듯한 기분이 들 때가 있습니다. 메시지 알림 하나에 온 신경이 곤두서고 그 부재가 우리의 마음을 초조함으로 가득 채우는 경험, 다들 한 번쯤은 해보셨을 겁니다. 이처럼 예민한 반응의 뿌리는 과연 어디에 있을까요? 우리의 감정이 이토록 격렬하게 반응하는 데에는 여러 심리적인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짚어볼 수 있는 것은 바로 애착 유형의 영향이죠. 어린 시절 형성된 애착 유형은 성인이 되어서도 관계 맺는 방식에 지대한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불안정 애착 유형을 가진 분들은 상대방의 작은 변화에도 쉽게 불안감을 느끼고 혹시 버림받는 건 아닐까 하는 근원적인 두려움에 사로잡히기 쉽습니다. 상대방의 연락 감소는 이 두려움을 자극하는 방아쇠가 될 수 있는 거죠. 마치 어릴 적 엄마에게 매달리던 아이처럼 우리는 관계 속에서 안정감을 갈구하고 그 안정감이 흔들릴 때면 극심한 불안을 경험하게 됩니다. 또한 우리의 머릿속에서는 현실을 왜곡하는 인지 왜곡 현상이 활발하게 일어납니다. 상대방이 단순히 바빠서 연락이 뜸해진 것일 수도 있는데 우리는 곧바로 최악의 시나리오를 상상하곤 하죠. 나에게 문제가 있나? 내가 뭘 잘못했나? 상대방이 나를 싫어하게 된 건 아닐까? 하는 질문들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어지면서 스스로를 의심하고 자존감을 갉아먹는 상황을 만들기도 합니다. 이러한 과도한 추측은 현실과는 동떨어진 불안감을 증폭시키고 결국 우리 스스로를 고통 속에 가두는 결과를 낳게 됩니다. 거절에 대한 두려움도 빼놓을 수 없죠. 상대방의 연락 감소를 나에 대한 거절의 신호로 받아들이면서 우리는 깊은 상처와 함께 자기 가치에 대한 의문을 품게 되는 겁니다. 하지만 과연 우리의 내면에서 울리는 이 경고음이 항상 현실을 정확히 반영하는 걸까요?
때로는 상대방의 연락 감소가 우리의 불안과는 전혀 다른 외부적인 요인에서 비롯되기도 합니다. 이제 우리는 오해와 현실 사이의 간극을 이해하고 관계의 역학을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연락 빈도가 줄어드는 것이 항상 부정적인 신호만은 아니라는 점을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현대 사회는 참 바쁘잖아요. 각자의 삶에 몰두해야 할 때가 많습니다. 직장에서 예상치 못한 업무에 파묻히거나 새로운 프로젝트에 집중해야 할 수도 있고요. 개인적인 취미 생활에 몰두하거나 가족 대소사에 신경 써야 할 때도 있습니다. 이러한 개인의 생활 패턴 변화는 자연스럽게 커뮤니케이션 방식과 빈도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마치 서로 다른 색깔의 시계가 각기 다른 시간을 가리키듯이 우리 각자의 삶의 리듬과 커뮤니케이션 타이밍은 다를 수 있다는 이야기죠. 관계에도 자연스러운 흐름이 존재합니다. 처음에는 서로를 알아가기 위해 많은 시간과 노력을 투자하지만 관계가 안정기에 접어들면서 연락 빈도는 자연스럽게 줄어들 수 있습니다. 이는 서로에 대한 신뢰와 편안함이 깊어졌다는 긍정적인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매 순간 연락하지 않아도 서로의 존재를 믿고 의지할 수 있는 단계에 이르렀다는 뜻일 수 있다는 것이죠. 이처럼 관계가 깊어질수록 매일같이 안부를 묻거나 시시콜콜한 일상을 공유하지 않아도 마음이 놓이는 순간이 찾아오기 마련입니다. 마치 갓 심은 어린 나무가 매일 물과 보살핌을 필요로 하다가 뿌리가 깊어지고 튼튼해지면 스스로 양분을 찾아 자라나는 것처럼 말이죠. 하지만 이러한 자연스러운 변화를 모두가 똑같이 받아들이는 건 아닙니다. 어떤 사람은 여전히 잦은 연락에서 안정감을 느끼고 또 어떤 사람은 굳이 연락하지 않아도 서로를 믿는다고 생각할 수 있거든요. 마치 서로 다른 언어를 쓰는 것처럼 연락에 대한 기대치와 방식이 다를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흔히 사랑의 언어라는 표현을 쓰곤 하죠. 어떤 사람은 선물로, 어떤 사람은 봉사로, 또 어떤 사람은 인정하는 말로 사랑을 표현하고 느낍니다. 이처럼 연락이라는 행위에도 각자의 커뮤니케이션 언어가 존재할 수 있다는 겁니다. 누군가는 하루에도 몇 번씩 메시지를 주고받는 것을 애정의 증표로 여기는 반면 다른 누군가는 가끔 만나 깊이 있는 대화를 나누는 것을 더 중요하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차이를 이해하지 못하면 상대방의 연락 감소를 나에 대한 관심이 줄어들었다는 부정적인 신호로 오해하기 쉽습니다. 사실은 그저 서로의 커뮤니케이션 방식이 달랐을 뿐인데도 말이죠. 바쁜 일상 속에서 잠시 연락이 뜸해지는 것은 어쩌면 너무나 당연한 일일지도 모릅니다.
때로는 중요한 프로젝트에 몰두하느라 휴대폰을 들여다볼 틈조차 없을 수 있고요. 갑작스러운 개인적인 문제로 마음의 여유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마치 폭풍우가 몰아치는 바다에서 잠시 항해를 멈추고 안전한 항구에 머무는 것처럼 우리 삶에도 집중과 휴식이 필요한 순간들이 있잖아요. 이러한 외부적인 상황 변화는 상대방의 연락 빈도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아주 현실적인 요인입니다. 나에 대한 감정이 변해서가 아니라 그저 삶의 파도에 잠시 휩쓸리고 있는 것일 수도 있다는 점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하겠죠. 이처럼 상대방의 연락 빈도 변화는 복합적인 요인들이 얽혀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단순히 나에게 문제가 생겼나, 혹은 상대방이 나를 싫어하게 되었나 하는 단편적인 결론에 도달하기보다는 다양한 가능성을 열어두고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마치 복잡한 퍼즐 조각들을 맞추듯 관계의 여러 면모를 찬찬히 살펴보는 과정이 중요하겠죠. 이 과정에서 우리는 때로는 혼란스러움을 느끼기도 하고 때로는 애초에 존재하지 않았던 문제를 스스로 만들어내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혼란 속에서도 중요한 것은 우리가 무엇을 통제할 수 있고 무엇을 통제할 수 없는지 명확히 인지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상대방의 감정이나 행동을 완벽하게 통제할 수는 없습니다. 마치 저 멀리 떠있는 구름의 움직임을 내 마음대로 조종할 수 없는 것처럼 말이죠. 하지만 내 마음 속에서 일어나는 감정의 파도는 스스로 잠재울 수 있습니다. 상대방의 연락이 줄어들었다는 사실 그 자체는 하나의 현상일 뿐이지만 그 현상에 대해 내가 어떤 감정을 느끼고 어떻게 반응할지는 온전히 나의 선택에 달려있다는 겁니다. 여기서부터 우리는 수동적인 불안감에 갇히는 대신 주도적으로 내 감정을 관리하고 관계를 건강하게 이끌어갈 힘을 얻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 불안감의 뿌리는 대체 어디에서 오는 걸까요? 단순히 연락이 안 와서라고만 생각하기 쉽지만 사실은 그 이면에 숨겨진 더 깊은 감정들이 있습니다. 혹시 내가 충분히 사랑받고 있지 않다는 두려움은 아닐까요? 아니면 버림받을지도 모른다는 어린 시절의 불안감이 다시 고개를 드는 것일까요? 거울을 보듯 내 마음을 들여다보는 자기 성찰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나는 왜 이토록 상대의 연락에 매달리는가? 내 자존감은 혹시 타인의 관심에 너무 의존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 하는 질문들을 던져보는 것이죠. 이 질문들에 솔직하게 답하는 과정에서 우리는 비로소 내 불안의 진짜 얼굴을 마주할 수 있습니다. 내면의 소리에 귀 기울였다면 이제는 건강한 관계를 위한 경계 설정에 대해 고민해 볼 차례입니다. 경계는 내가 누구인지, 무엇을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그리고 어떤 대우를 받고 싶은지를 명확히 하는 과정입니다.
이는 마치 우리 집의 울타리와 같습니다. 울타리는 외부의 침입으로부터 나를 보호하고 동시에 내가 누구와 어느 정도의 거리를 유지하며 지낼지를 결정하는 기준이 되죠. 물론 상대방에게 하루에 몇 번 연락해달라고 강요하는 것은 경계 설정이 아닙니다. 오히려 나 스스로 나는 어떤 관계에서 안정감을 느끼는지, 어느 정도의 연락 빈도가 나에게 편안함을 주는지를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필요하다면 이 부분에 대해 상대방과 솔직하고 침착하게 대화할 용기를 내는 것이죠. 하지만 대화가 어렵거나 상대방의 변화가 예상보다 크다면 나 자신을 보호하는 것이 최우선입니다. 불안감에 잠식되어 휴대폰만 바라보며 초조해하는 대신 그 에너지를 나를 위한 긍정적인 활동으로 전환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마치 물이 새는 배를 고치기 위해 안절부절 못하는 대신 일단 구명조끼를 입고 안전한 육지로 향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새로운 취미 생활을 시작해보는 건 어떠세요? 평소 관심 있었던 분야의 책을 읽거나 운동을 통해 몸과 마음의 활력을 되찾는 것도 좋습니다. 명상이나 요가를 통해 마음의 평온을 찾거나 사랑하는 친구들과 만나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것도 좋은 방법이죠. 휴대폰 화면 너머의 상대방에게서 잠시 시선을 돌려 나 자신의 충만한 삶에 집중하는 것, 그것이 바로 외부의 변화에 흔들리지 않는 단단한 나를 만들어가는 첫걸음이 될 겁니다. 네, 바로 그렇습니다. 외부의 변화에 흔들리지 않는 단단한 나를 만들어가는 첫걸음은 결국 나 자신의 충만한 삶에 집중하는 데서 시작되는 것이죠. 우리는 흔히 상대방의 연락 빈도 변화에 촉각을 곤두세우며 그 이면의 의미를 필사적으로 해독하려 애쓰곤 합니다. 하지만 어쩌면 이 현상은 우리에게 좀 더 깊은 통찰을 선사하려는 기회일지도 모른다는 생각 해보셨나요? 마치 복잡하게 얽힌 실타래를 마주했을 때 성급하게 잡아당기기보다 잠시 멈춰서서 전체적인 매듭의 구조를 살펴보는 지혜가 필요한 것처럼 말이죠. 상대방의 연락 감소는 단순히 관계의 위기를 알리는 경고음이 아닐 수 있습니다. 오히려 이는 우리 자신과 우리가 맺고 있는 관계의 본질에 대해 다시 한번 깊이 성찰해볼 소중한 계기가 될 수 있죠. 이 시점에서 우리는 스스로에게 솔직한 질문을 던져봐야 합니다. 나는 이 관계에서 진정으로 무엇을 얻고 싶었는가? 나는 상대방을 통해 나의 어떤 내면의 결핍을 채우려 했던 것은 아닐까? 와 같은 질문들이요.
이러한 자기 성찰의 과정은 때로는 불편하고 고통스러울 수 있지만 진정한 자기 이해와 성숙한 관계로 나아가기 위한 필수적인 단계일 겁니다. 거센 폭풍우가 몰아치고 난 뒤 하늘이 맑게 개면서 이전에는 미처 볼 수 없었던 드넓은 풍경이 눈앞에 펼쳐지는 것처럼 연락의 변화라는 이 혼란스러운 상황 속에서도 우리는 새로운 시야와 깨달음을 얻을 수 있습니다. 어쩌면 상대방에게서 기대했던 안정감이나 행복감을 이제는 나 스스로의 내면에서 찾아야 할 때라는 중요한 메시지일 수도 있고요. 외부의 변화에 굴하지 않는 내면의 힘을 기르는 것, 그것이야말로 건강하고 성숙한 관계를 위한 가장 중요한 덕목이 아닐까요? 우리는 타인의 행동이나 감정을 통제할 수 없다는 사실을 겸허히 인정하고 오직 내가 통제할 수 있는 유일한 대상인 나 자신에게 집중해야 합니다. 결국 진정한 관계의 안정감은 상대방이 얼마나 자주 나에게 연락을 해오는지 그 빈도에 달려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오롯이 우리 내면에서 굳건히 뿌리내린 자존감과 자기 이해, 그리고 건강한 관계를 설정하고 유지할 수 있는 주체적인 능력에 기반을 두는 것이죠. 상대방의 연락이 줄어든다는 외부적 현상에만 마음 졸이며 집착하는 대신 그 불안과 에너지를 온전히 나 자신을 돌보고 성장시키는 데 투자해보세요. 마치 오랜 시간 비바람을 견디며 굳건한 뿌리를 내린 나무가 어떤 강풍에도 쉽게 흔들리지 않는 것처럼 자신의 내면을 튼튼하게 가꿀 때 비로소 외부의 변화에 굴하지 않는 흔들림 없는 단단한 나를 발견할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이야기가 바로 지금 관계 속에서 크고 작은 불안을 느끼는 우리 모두에게 왜 중요한 의미를 가지는지 다시 한번 깊이 되새겨봅니다. 우리는 모두 타인과의 연결 속에서 삶을 영위하지만 그만큼 관계의 복잡성과 때로는 예측 불가능한 변화로 인해 크고 작은 불안감을 느끼곤 하죠. 하지만 중요한 것은 이러한 불안감 자체를 회피하거나 부정하는 것이 아니라 그 불안을 어떻게 이해하고 또 어떻게 현명하게 대처해 나가느냐에 따라 우리의 삶과 관계의 질이 확연히 달라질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상대방의 연락 빈도가 나의 감정에 미치는 복합적인 심리적, 관계적 요인들을 깊이 탐구하면서 우리는 결국 관계 속에서 나 자신을 지켜내고 한층 더 성장시키는 현명한 정서적 대응 방안을 함께 모색해봤습니다. 결국 누군가의 연락이 주는 일시적인 안정감보다 훨씬 더 값지고 지속적인 것은 그 안에서 나 자신을 어떻게 지켜내고 성장시킬 것인가에 대한 우리의 주체적인 선택이 아닐까요?
외부의 시선과 타인의 행동에 휘둘리지 않고 나만의 속도와 방식으로 삶의 균형을 찾아가는 것, 그것이야말로 진정으로 의미 있는 관계를 만들어가는 시작점이 될 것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